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외국어 공부를 하면서 느낀 즐거움과 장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두 가지 책을 꼽으라고 하면 백오십이 개국의 국기로 배우는 세계상식과 먼 나라 이웃나라입니다. 저도 왜 그런지 모르지만 이 책을 통해서 전 세계의 국가의 수도를 모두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그래서 살짝 미친놈 취급받기도 했었고요. 먼 나라 이웃나라 경우에는 저는 정말 이 책 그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거의 뭐 열 번 이상을 반복해서 읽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내용과 만화가 기억이 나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그때 어렸을 때 이러한 책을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 다른 문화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이런 한자 박사 만들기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라는 책을 접하게 됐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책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한자와 영어를 정말 재밌고 그림으로 술술 풀리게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하는 스토리가 있는 공부 방법을 담은 책입니다. 저는 이 책들을 통해서 한자와 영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하여서 전자사전을 끼고 살 정도로 단어 외우는 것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는 외고에 진학을 하였고 제이 외국어로서 중국어를 선택하였습니다. 당연히 한자를 좋아했기에 저는 망설임 없이 중국어를 선택했는데요. 그런데 웬걸 와보니까 정말 싫었어요. 왜 싫어했느냐? 한자를 좋아해서 중국어도 배워볼까 라고 들어가 봤는데 이놈의 성적을 내기 위한 문제들이 너무 지저분했어요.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조그만한 거, 막 성조 하나 바꿔놓고 이게 틀렸냐 맞았느냐 막 이렇게 변별력 내려고 시험을 억지로 쥐어짜서 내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게 외국어를 배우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흥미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한국 외국어 교육의 가장 큰 병폐가 아닌가 싶은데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매우 바빴기 때문에 한동안 뭐 중국어에 대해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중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러다가 오성 대반점이라는 드라마도 보고 전화 중국어도 하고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도 따고 등등 그러다가 문득 어, 이렇게 공부할 바에 뭐 교환학생도 한번 이렇게 가보자 라고 생각해서 결국 이천십이 년 칭화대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중국어를 이렇게 공부하기 다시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모든 것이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칭화대는 정말 제 인생의 최고의 일 년이었습니다. 중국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language corner, 문화교류 기회, 경제 수업 및 시험도 보고 중국인 친구들과 중부 여행도 가고 번역이나 각종 퀴즈 대회도 나가서 상을 받기도 하였는데요. 교환학생이야말로 무한한 언어와 문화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결코 책상에서 앉아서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밖으로 나가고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이야기를 하고 여행을 다니는 거, 가장 중요하게 시험이나 성적 걱정 없이 놀러 다닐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에요.
꼭 가시길 바랍니다. 교환학생은. 중국어는 칭화대 갔으니까 당연히 공부했다 치죠. 근데 일본어는 제가 어떻게 공부했나요? 라고 많이들 질문을 합니다. 저는 일본어 같은 경우 중학생 때 제이 외국어를 공부했었고 기초적인 뭐 가타카나 히라가나 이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가 대학생 시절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뭐 그때 일본어도 공부했으니까 같이 공부하자 해서 제이엘피티 삼 급도 겸사겸사 취득하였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칭화대를 갔는데 이천십이 년 그 당시 중일 관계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센카쿠 조오도 열도 분쟁 때문인데요. 뭐 한국과 일본 간에는 독도 문제가 있듯이 중국과 일본에도 센카쿠 조오도 열도 영토 분쟁이 있습니다. 길게 말하면 정말 끝도 없지만 한마디로 서로 자기 땅이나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때 당시에 중국인들의 반일 시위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전 아직도 기억을 하는 게 시안에 놀러 갔었는데 그때 거기서 중국인들의 반일 시위가 너무 심해서 중국인들이 일본 차를 보면 다 때려 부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차에는 제 차는 비록 일제이지만 심장은 중국입니다 라고 적어놓고 제발 제 차 좀 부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걸 저는 본 경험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칭화대에서 일했던 그때 당시의 국제 정세와는 다르게 정말 일본인 유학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생각을 했죠. 아, 이번 기회에 일본인 친구도 많이 사귀고 일본어도 한번 공부 제대로 해보자 해서 그때 당시에 일본인 교류회, 벚꽃 구경 같은 행사도 적극적으로 참가하였고 일본어 언어 코너도 매일 나가고 전화 일본어도 중국어 공부했듯이 이십 분씩 아침에 공부를 했습니다. 중국어 수업 시간에 같이 들었던 일본인 친구는 아직도 연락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을 정도로 많이 친해졌는데요. 이런 노력의 결과 그때 당시 저는 일본어 한마디도 말을 못했는데 칭화대 돌아오고 나니까 회화가 꽤나 자연스럽게 하는 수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중국을 갔다 와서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다시 갱신하였고 제이엘피티 같은 경우에도 삼 급이 있었는데 이 급을 따고 일 급을 결국 취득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게 결코 시험만을 위했던 것이 아니었던 게요. 이 저는 진정한 외국어 공부는 시험 성적을 따고 나서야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외국어는 시험 점수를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일 높은 시험 성적을 따고 나서 그제서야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에이치에스케이의 경우 에이치에스케이 전 세계 응시자의 절반이 한국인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만 유독 이렇게 시험 성적에 매달리고 집착을 하는데 외국의 경우에는 그냥 내가 이 언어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만 하면 이런 시험 성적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가지고 있는데 중국어 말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이제 약간 화제를 돌려서 취업할 때 외국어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권 해외를 취업할 경우, 특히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경우 영어만 제대로 해도 충분합니다. 중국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결국 중국어는 부수적인 조건이기 때문인데요. 잘하면 플러스이지 못해도 그만이다. 하지만 홍콩 같은 경우에는 최근 중국의 영향이 커지면서 중국어로 관련된 비즈니스 기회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중국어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숙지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반면에 미국에서는 오히려 일본어가 더 좋은 기회를 줍니다. 왜냐하면 중국인은 많은데 일본인은 적고 일본에 대한 수요는 대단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는 장학금을 퍼줘도 외국으로 나가서 공부를 하지 않는 일본인 학생들의 그런 성격 때문인데요. 이와 반대로 중국인과 한국인은 미국 시장에 발에 치일 정도로 많습니다. 세계 삼 대 경제 대국인 일본의 경우 미국과 협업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일본어에 대한 수요가 많습니다. 이러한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로 일본어의 경우 미국에 있을 때 취업할 때 상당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반면 중국어는 거의 뭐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어가 상당히 취업할 때 도움이 많이 되기도 하는데 때로는 애매한 외국어 실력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어, 중국어를 한다고 제 이력서에 적어놨는데 뭐 인터뷰 자기소개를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딱히 영어로만 준비를 했었는데 그때 인터뷰어가 일본어를 할 수 있는 한국 사람이어서 대뜸 저한테 일본어로 한번 인터뷰 해봐라, 자기소개 해봐라 라고 했는데 너무 당황했던 나머지 평소에 일본어 실력이 안 나왔던 거예요. 결국 저는 좋지 않은 인상을 남겼고 인터뷰도 떨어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든 사람들이 이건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자기소개만큼은 완벽하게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말한 외국어로 할 수 있는 준비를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할 수 있도록요. 취업 후에는 결국 업종별로 다르겠지만 외국어는 얼마든지 언제나 플러스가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하죠. 회사에서 내가 없으면 돌아가지 못하는 일을 만들어라고. 그래야지 잘리지 않는다고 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 근데 그게 외국어가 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와 중국어를 모두 활용하는 싱가포르 경제 금융 컨설팅 회사에 지금 재직하고 있는데요. 영어는 당연하고 중국어와 한국어도 종종 많이 씁니다. 일본어 같은 경우에도 가끔 쓰일 곳이 있고요. 이러한 외국어를 바탕으로 저는 회사에서 irreplaceable, 대체 불가능한 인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이런 외국어를 하니까 한국, 중국, 일본 시장을 모두 커버할 수 있고 영어를 하니까 전 세계를 커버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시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외적으로도 생활면에서도 중국어 못하면 생활적인 면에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칠십육 퍼센트가 싱가포르는 중국인인데요. 영어, 중국어, 말레이, 타밀 네 가지 언어가 공식 언어인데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국어로 대화를 하고 회사에서도 영어와 중국어 둘 다 하는 파교들이 많은 경우가 대다수고요. 뭐 단점으로는 길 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중국어로 말 걸더라고요. 중국인인 줄 알고 착각하고. 언어는 정말 저에게 있어서 큰 즐거움입니다. 과연 무엇이 즐겁냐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다른 사람과 외국어 소통 그 자체가 매우 즐겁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모르는 다른 언어로 다른 친구들과 소통할 때 저한테 묘한 쾌감이 있는데요. 중국인 친구와는 중국어로 이야기하면 옆에 있는 영국인 친구는 못 알아듣는 거, 저에게는 약간의 쾌감이 있습니다.
또한 문화와 경제, 사회 같은 것을 다른 언어로 토론을 통해서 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지식이 늘어난다는 점, 이것 또한 큰 즐거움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는 없는 다른 나라만의 독특한 재미있는 표현을 배우고 이해했을 때 정말 큰 즐거움인데요. 예를 들자면 戴绿帽子, 중국어로 초록 모자를 쓰다라는 표현인데 이게 바람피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초록 모자를 쓰면 큰일 납니다. 이와 비슷하게 언어에 스며들어 있는 문화적인 전통, 특징을 찾아냈을 때의 재미 또한 쏠쏠합니다. 예를 들자면 여기에 복복자가 거꾸로 붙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중국은 명절 때 이 복복자를 거꾸로 써서 문에 붙이는 풍습이 있는데요. 왜 그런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 중국어로 도착하다는 표현, 到가 倒 넘어질 도자, 거꾸로 도자와 같은 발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자신들에게 복이 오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복복자를 거꾸로 문에다 달았던 거죠. 저는 어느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선 그 나라의 언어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언어를 통한 문화를 공부하는 것이 매우 즐거웠습니다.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건 결국 그럼 뭔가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일본어, 중국어 취업에 좋다고 하던데 라고 하면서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죠. 그래서 제 친구나 제가 아는 사람 중에는 중국을 싫어하는데 일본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중국어와 일본어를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오래 못 갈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는 에이치에스케이, 제이엘피티, 토익 같은 점수만 따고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대단히 많아요. 결국 취업을 위한 거죠. 물론 이해합니다. 취업 매우 중요하죠. 근데 저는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건 결국 도구를 공부한다는 생각이에요. 영어를 공부한다는 건 이 도구를 통해서 다른 나라 사람들과 외국 사람들과 소통을 해서 내 의견을 피력하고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인 거지, 이걸 점수를 잘 내서 취업을 잘하겠다, 이건 주객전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결국 그런 사람들은 결국 외국어를 공부를 오래 하지 못하고 실력이 빨리 늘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궁극적인 동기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한중일 관계의 역사, 경제, 정치에 관심이 많고 어렸을 때부터 동아시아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은 일외적으로 취미로 관련된 글을 쓰고 영상도 만드는 등으로 저의 자아 실현을 하는데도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결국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만의 궁극적인 동기를 찾으셔야 한다는 게 외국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중요한 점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했던 외국어를 공부하는 동기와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한자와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 중 하나인 한자가 일본 메이지 유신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즐겨찾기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